네, 약속한 대로 이틀 만에 이걸 다 읽었어요. 삼백 페이지가 넘는 그 책인데 시크릿 폴리틱스라고 합니다. 저번에 이제 김정민 박사님 추천해줬는 슈퍼 인텔리전스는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그런 대상은 아니라서 안 샀고요. 이게 이제 보름 정도 만에 도착을 해서 어, 예스이십사에서 제가 그 언박싱을 한번 해드려서 올렸죠. 자, 시크릿 폴리틱스, 그림자 정부 음모론의 실체, 디터 뤼게베르크라는 그 독일인인데요. 어, 일단은 이 책을 보기 전에 우리가 그 스컬, 그 뭐라 그러죠? 어, 이거 갑자기 가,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오컬트, 그렇죠. 예. 오컬트가 어, 뭔지 이제 astrology, 오컬트, 헤르메스, 그리고 뭐 그 타로 카드도 포함될 수 있어요. 제가 타로 카드도 공부해 봤는데 어, 이런 우리가 이성적인 부분이 아닌 비이성적인 부분이 지금 이 과학과 이성이 지배하는 시대에서 너무나 내몰려 있는데, 어, 솔직히 인간에게는, 인간에게는 이러한 그 초능력과 주술과 그 영감, 영혼의 부분에서 이러한 그 오컬트적인 부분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런 우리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나 옛날에 모든 전쟁들은 다 뭐죠? 신탁을 했죠. 점성술이나 그 사제들이나, 그죠? 종교와 그런 주술적인 의미에 있는 데서 먼저 점을 보고, 어, 승리를 할 것인지 전쟁을 일으켜도 되는지를 보고 우리가, 어, 국가적 차원에서도 다 했다는 말이죠. 자, 이 오컬트라는 그, 어, 그러한 방면으로 이제, 어, 저명한 디터 류게베르크가 일단 지었다는 데서 독일인이라는 데에 대해서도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되겠고요. 시크릿 폴리틱스죠. 그래서, 어, 제가 그런데 일만 여권의 책을 읽었어요. 예, 이 부분을 이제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제가 이렇게 사람도 삼만 명을 만났다는 말씀도 드렸고 직간접 경험을 많이 한 사람으로서, 어, 강의도 한 이천 번 했다 그랬죠. 어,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런 게 있어요. 왜 영국이란 나라가 지금껏 쭉 이렇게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은 영국, 더 나아가서 미국이 전 세계의 어떤 전쟁이나 이런 부분에서 다 얘들이 다 승리를 가져가는 과연 이유도 무엇일까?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독일도 패망시키고, 그리고 뭐 십육 세기 이후에, 그죠? 그 무적함대 격파되고 나서부터 계속 어, 모든 전쟁에 영국이 감추라 그랬죠. 빠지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어떤 비밀, 뭐 첩보든 종교적 모임이든 결사대든, 그죠? 그 어떤 비밀 조직에 의해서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항상 저는 있다는 느꼈는데, 그게 이번 이 책을 통해서 거의 다가 풀렸기 때문에 음모론이라고만 하기에는, 예, 이거는 뭔가 좀, 어, 논리적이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서 음모론을 음모론 자체가 저는 음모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지금 이 화면에 보면 이제, 어, 스탠리 큐브릭의 Eyes Wide Shut 보셨지 않습니까? 그죠? 어, 이러한 그 배후 세력에 대한 경고를 스탠리 큐브릭 감독이 얘기를 했었는데, 궁극의 권력은 종교와 과학이라고 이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종교예요. 인간의 어떤 공동체와 지배구조에서 그 정치라는 것은 오히려 종교에 의해서 예속되어 있습니다. 네, 종교가 더 위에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사이비 종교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모티브가 되는 것이고, 이 전혀 다른 것 같지만 종교와 과학이 같이 조화롭게 이룰 때만 그 공동체는 가장 번영하고 안전하게 됩니다. 자, 종교가 그 경계의 자본이 있어야, 있어야지 이 삼각구도가 맞아 떨어진다는 것이죠. 권력은 자본이라는 말로도 설명될 수 있는데요. 예, 권력은 종교와 과학의 뒷받침 없이는 유지될 수가 없어요. 피타고라스나 갈릴레오 갈릴레오, 그 다음에 코페르니쿠스적 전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뭐죠? 과학과 종교에 의해서 그들을 처단하거나 생명의 위협을 느끼거나 이단으로 몰거나 다 이러한 마녀사장, 죽일 수도 있다는 말이죠. 바로 뭐죠? 통치 구조가 이게 종교와 과학과 이런 것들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 뒷배경에는 물론 돈이라는 자본력이 구성되어 있어야 되겠지만 그 상위 구조에는 종교와 과학이 있다는 얘기죠. Eyes Wide Shut이죠. 자, 그래서 이 책을 지금 삼백 페이지가 넘는 이 책을 어, 한 열 번 정도 나눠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고 생각 중에 있어요. 어, 이 오컬트, 제가 타로 카드를 공부해 봤을 때 그거 굉장히 중요한 어떤 여러 가지 부분이 많이 있었거든요. 암시적인 게. 그냥 아무나 타로 카드 이렇게 전봐주는 게 아니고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타로 카드라는 부분이. 뭐 철학과 역사와 심리학, 점성술, 뭐 당연히 종교, 유럽의 역사는 당연히 꿰뚫고 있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어떤 그 신분, 그죠? 이 모든 것들을 다 어떤, 특히 이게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배후 세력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유령이라는 그 인문학적인 키워드가 있거든요. 유령. 예. 바로크 시대나 이런 그림들, 플랑드르 그림 보면은 항상 그 사실화에 보면 해골이 나와 있죠. 예. 뭐 carpe diem memento mori라고 하는데 그 유령이 어떻게 보면은, 그죠? 이러한 비밀 조직, 비밀 세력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어떻게 지금까지 어, 이 세계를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그동안 궁금해했던 그런 모든 부분들, 유대인, 그리고 홀로코스트, 제가 짐작했던 부분과 의심스러웠던 부분이 거의 퍼즐로 맞춰 들어가는 확인하는 작업이었어요. 이 책을 읽는 자체가. 그죠? 영미 세력과 유대인, 프리메이슨, 그리고 유대 금융 세력, 로스차일드, 록펠러, 그렇죠. 삼백인, 아이엠에프, 아이비알디, 국제연합, 유네스코 이런 것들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네. 과연 러시아와 미국이 적일까? 이 궁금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성만이 지배하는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이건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그들이 우리를 이렇게 만든 걸 수도 있어요. 왜 히틀러와 그 전에 모든 제국에서는 이런 오컬티스트와 어, 이런 비밀 조직과 종교 집단들을 다 모든 책들과 그 종교 집단의 사제와 우두머리를 다 처형시켰냐. 그만큼 그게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이 세계는 오컬트의 비이성적인 부분이 압도적으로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은 간과하고 있는 듯하다. 우리는 너무나 이성적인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일단 이 지연이의 마법사 프라바토와 인터뷰, 이런 거에 정통했지만 이걸 미신이나 주술적인 의미로만 보는 게 아니고 굉장히 이성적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앞으로 한 십 부작 정도에서 제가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오컬트 타로 카드. 옛날부터 점성술이나 이런 신탁이나 심지어는 뭐 그 엘리자베스 여왕조차도 전쟁할 때, 스페인하고 전쟁할 때 이런 걸 다 봤죠. 어, 세계는 순환하는 구조죠. 네, 인과응보. 보통 한 백이십 년 정도로 제국이 이렇게 패권을 이동한다고 합니다. 자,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보면 국제연합이죠. 네. 프리메이슨 국가잖아요. 대통령은 바지 사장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떻게 무기를 팔아먹어서 어떻게 돈을 자금화시키고 세탁하고 또 정치인을 세우고 그 돈을 동시에 전쟁하는 두 나라에 다 지원하면서, 그죠? 전쟁을 할 때 돈을 빌려주고 폐허가 되고 나서 재건할 때 또 돈을 빌려주면서 영원한 노예로 만드는 거죠. 어, 국민들을 지배하는 원리도 이 빚의 구조입니다. 계속 대출을 해서 어, 어떤 의식의 어떤 각성은 없이 계속 노예화시켜서 지배할 수 있는. 자, 세계는 그렇다면 크게 두 개의 어떤 패권 배후의 금융 자본 집단이 있다는 거죠. 원래는 로스차일드였는데 어, 세계대전을 분기점으로 해서 일, 이 차 세계대전을 분기점으로 해서 로스차일드의 하수인이었던 록펠러가 잡게 되죠. 바로 뭐죠? 석유로 잡게 되는 것입니다. 록펠러라고 적혀있죠. 록펠러의 손자가 주크버그라고 그랬죠. 주크버그는 이름이 가명입니다. 자, 그리고 금, 금본위 제도가 바뀌는 부분에서 이 로스차일드가 한방 먹은 거죠. 자, 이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장악하고 있는 금, 아메리카 대륙을 장악하고 있는 록펠러. 일단 지난 세기 동안은 최근까지는 오히려 하수인이었던 록펠러가 이겨버렸어요. 근데 지금 어, 공화당 트럼프 기독교 세력은 뭐죠? 로스차일드가입니다. 그래서 이방카나 어, 그 트럼프는 유대 금융인과 결혼을 했지 않습니까? 사위와 그 남편인 거죠. 그렇다면 록펠러는 뭐죠? 씨엔엔이나 힐러리 클린턴 같은 이 프리메이슨 세계화 세력에 좀 더 가깝다는 것이죠. 네. 이거 큰 축으로 보실, 일단은 보시고요. 자, 예수의, 예. 자, 히틀러가 일단은 그, 어, 나치 그 친위대라든지 그런 돌격대가 다 어, 어떤 그 시스템 알고리즘의 어떤 중심점이 예수회였습니다. 예수회는 그 가톨릭에서 나온 종교개혁 이후에 위기를 느낀 가톨릭의 어떤 그 특수부대입니다. 예, 특수부대. 그래서 이 종교의 특수부대 예수회처럼 히틀러는 다 교육을 시켰는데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저는 홀로코스트에 대해서도 의심이 좀 많았는데 육백만 명까지는 죽였지 않고 백만 명도 채 안 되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수용소에 대한 부분도 여기서 언급하긴 그렇지만 어, 꼭 주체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선교사들은 어, 제수잇이라고 하는데 어, 제레미 아이언스, 로버트 드니로가 나왔던 미션이라는 영화에서 그 예수의 선교사가 바로 제레미 아이언스였죠. 예.
그런 식으로 종교를 통해서 선도가 첫 번째 순위가 아니었다 그랬죠. 예, 역시나 자본과 패권을 위해서 예수회는 파견되었던 것입니다. 그 종교 전제가 전쟁이 계속 그 유럽에서는 퍼지고 있었죠. <clears throat> 네, 일 달러에 있는 네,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 그런 네, 일루미나티죠. 피라미드. 네, 말씀드린 부분이죠. 독일 정치, 이 지연이가 그죠? 어, 관점에서 세상을 담고 있다. 스탠리 큐브릭도 죽기 전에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이 영화를 만들었다. 이 책 일 장이 세계 패권을 향한 초읽기. 자, 세계 패권을 위한 법칙, 손자병법이라고 하죠. 손무의 손자병법 열 가지 원칙이 우리 인간 사회나 처세나 심리, 술수, 권모술수 모든 것에 적용 가능합니다. 이것은 병법의 원칙이기도 하지만 그들이 또 이용하는 원칙이기도 하고요. 기가 막힌 열 가지 원칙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한 번씩 설명드리겠죠. 상대방이, 적국이 내가 이기려고 하는 자의 가장 좋은 점은 왜곡시켜야 되는 거죠. 평가절하할 것. 가장 좋은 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죠? 집권을 하면 그 전에 잡은 집권당의 그 길, 걸어왔던 대한민국의 칠십 년 역사를 다 왜곡시켜야 됩니다. 다 지워버려야 되죠. 과거를 점령한 자가 현재를 지배하고 그 두 개를 지배하는 자는 미래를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역사는 완전히 다 뭐죠? 승자의 역사이며 다 왜곡됐다고 조작됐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좌우의 관점도 아니고 저는 객관적인 관점에서 미국마저도 최고 그러한 악행을 많이 저지른 나라의 국민들이죠. 대통령들이고요. 예. 그들이 뭐죠? 진정 나쁘다기보다는 그 뒤에 있는 세력에 의해서 놀아났기 때문이죠. 우리나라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권력가들은 적국이 섬기는 신과 그들이 따르는 전통은 무엇이든 모욕하면 완전히 이거 없애버리죠. 이 번 같은 경우는 그들의 신들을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여기도 종교가 들어가죠. 일본도 종교가 들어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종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도 어떻게 보면 종교전쟁입니다. 궁극의 종교전쟁이죠. 모든 조직은 다 영혼을 위시로 한, 왜냐하면 종교와 그러한 영적인 부분의 모임만이 죽음을 담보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러한 조직이 적이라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예, 종교에 의해서만 사람은 목숨을 바치게 되어 있어요. 예. 적국 지도층의 평판을 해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한다. 그래서 언론과 뉴스와 방송을 장악하는 겁니다. 네.
우리 탄핵 사건들 이런 거 보시면은 자, 좌우를 떠나서 다 우리나라도 똑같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적국의 국민들을 이간질하며 그들 사이에 불화의 씨앗을 심을 것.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갈등이 심하죠. 예. 세대 간의 불화와 갈등을 조장하는. 예. 보이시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점점 어, 갈등과 세대 계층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이 심화되고 있죠. 그리고 이념의 갈등도 어, 최고로 지금 치솟고 있죠. 그리고 뭐 전염병 등으로 점점 노예화되고 있죠. 빚에 허덕이게 만들고 국가에서 돈을 줌으로써 더더욱 예, 거기에 길들이게 되는 그런 느낌도 받지 않습니까? 자, 어, 정부가 백성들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도록 방해 공작. 칠 번 장소를 가리지 않고 염탐꾼과 스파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간첩 한 명이 예, 만 명, 십만 명을 예, 이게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이렇게 해서 어, 뭐 중국이나 이런 부분에서 승리를 거뒀겠죠. 모택동. 필요할 경우 저급하고 끔찍한 지도자보다 힘을 합칠 것이다. 예, 처세죠, 이거. 그리고 버리는 거야. 그리고 배신하는 거죠. 구 번 적국군대 훈련과 물자 보급을 방해할 것. 그리고 미인계죠. 예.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뭐죠? 약속이나 돈, 선물 따위에 인색하지 말까. 선물입니다. 못합니다. 어떠한 투자도 아까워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영업할 때도 그죠? 먼저 줘야 됩니다. 이건 중국의 어떤 상인술이 나와 있죠. 예. 자, 먼저 주면은 받게 돼 있습니다. 투자, 선물. 이 열 가지 일단 손자병법에 있는 정확한 내용들을 서구인들도 지혜로 삼았다는 것이죠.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 부에는 시온의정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